우리를 대표해서 박성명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거룩하고 영광스러, 영광스러운 부활의 강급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완벽한 사랑을 우리들의 일상에서도 전하는 전도사의 사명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내 몸을 쳐서 주께 복종하는 참된 그리스도의 종된 삶을 살아나게 도와주시며 인도하옵소서. 이 시간 세워주신 우리 서형진 목사님 은혜의 장중에 꼭꼭 붙드시고 감화 감동의 말씀으로 전하는 자 받는 자 모두 주와 은혜에 넘치는 기쁨 축복으로 역사하옵소서. 또 있을 부활절 칸타타에도 기쁨 가득 넘치게 함께 하시며 이 부활의 간극과 전도의 부흥과 기도의 불꽃과 약속의 말씀 꽉 붙들고 믿음의 행진을 하는 복이 울산동해교회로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보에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으로 나와 있지만 이십오 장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양정 사 구역, 양정 오 구역 회원분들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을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울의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네, 어, 오늘 이 부활주일 오후 예배 이 설교를 맡게 되면서 저는 한 가지 좀 착각을 했습니다. 아, 부활주일 오후 예배 설교를 준비하며 내가 좀 메인이 돼야 되겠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며 몇 분이 저한테 오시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빨리 마쳐주세요. 네. 네. 오늘도 이거 받으러는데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고, 예, 충기 누나, 네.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습니다. 목사님 오늘 설교 일찍 마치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다짐을 했습니다. 네, 이 부활절 칸타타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고 내려가야겠다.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째 되던 이월 일요일 아침 두 마리아가 예수님의 돌무덤을 찾게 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들이 왜 이 돌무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는가? 이 두 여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 십자가에 못 박히사 죽으신 그 예수님을 보고 이 마지막 존경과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 그 생명이라고 찾아볼 수 없는 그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이 두 여인은 예수님의 그 무덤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물론 이들의 행동은 정말 본받을 만한 행동입니다. 끝까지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려고 노력했고, 또한 그들은 마지막까지 그 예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그렇게 향유를 바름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은 이 공생애 사역 가운데 계속해서 자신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그 죽으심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그의 살아나심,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최측근이었던 이들도 이 부활하실 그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지 못한 채 정말 예수님의 그 시신을 보기 위해 그렇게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무덤 앞에 도착한 그녀들은 예수님의 시신은 고사하고 덩그러니 홀로 남아있는 그 돌무덤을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은 이 빈 무덤 앞에 있는 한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 천사는 이 두 명의 여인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천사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이 말의 앞과 뒤에 이 천사는 중요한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그가 살아나셨다라는 것과, 그리고 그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너희들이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고 확인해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천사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녀들이 이 빈 무덤을 보고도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을 저는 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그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묵상할 때는 그렇게 아파하고 눈물 흘리고 마음 아파하던 그 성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내가 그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고 꼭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이 부활주일을 보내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까? 첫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감격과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팔 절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깨닫고 난 뒤에 이 두 여인의 반응은 무서움과 큰 기쁨을 가졌다는 겁니다.
무서움은 부정적인 반응이라고 할 수 있고 큰 기쁨은 긍정적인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논리적으로 이 무서움과 큰 기쁨을 둘로 나누어서 이 두 여인이 왜 두려움을 느꼈는지, 또 반대로 이 여인들이 왜 그렇게 큰 기쁨을 느꼈는지 분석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러한 해석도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저는 이 여인들이 느꼈던 이 무서움과 큰 기쁨은 서로 다른 양가적인 감정이 아닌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이 복합적인 한 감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면 저희 와이프가 한 번씩 이제 처가에 내려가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저는 정말 좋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나쁘기도 합니다. 진짜입니다. 네. 혼자서 편하게 쉴 수 있고 정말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에서 너무나 좋지만 이제는 한편으로 혼자 외롭게 밥 먹고 혼자 있는 이 방 안에 홀로 있다는 것이 정말 외롭고 쓸쓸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감정은 저에게 분리된 감정이 아니라 바로 하나의 감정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목격한 뒤에 이 두 여인이 경험한 무서움과 그리고 이 큰 기쁨은 하나의 감정으로서 뭐 좀 심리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엄청난 이 감정의 역동을 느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이들이 이렇게 큰 기쁨과 두려움이 공존하는 이 감정의 역동을 느꼈는가 하는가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들이 드디어 예수님의 부활을 진짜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그 부활이 진짜 믿어져서 그 미지의 영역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정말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다라는 그러한 그 사실이 믿겨져서 큰 기쁨의 그러한 반응이 있었던 겁니다. 만약 이들이 부활에 대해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믿었다면 이들은 결코 이러한 감정의 역동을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경배하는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두 여인이 이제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목격하자마자 자동적으로 나온 반응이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바싹 엎드려 예수님을 높였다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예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을, 예배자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다름박질하는 그 길목에서 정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예수님께 바싹 엎드려 경배한 겁니다. 그곳은 성전도 아니었고 따로 예비된 처소도 아니었지만 그들은 그곳에서 진심으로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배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부활하신 이 예수님을 정말 높이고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부활절만 정해진 곳에서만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매일매일 목격하고 만남으로써 우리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이러한 두 가지 반응이 정말 필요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감격과 감동이 있는 그런 감정의 역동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하고, 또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심을 다해 정말 예배하고 경배하기 위해 우리는 바싹 엎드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 예배 이후에 부활절 칸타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활절 칸타타를 통하여 우리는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누림으로 그 감정의 역동, 정말 감격과 감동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야 하고, 또한 이 부활절 칸타타를 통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우리가 함께 높이며 찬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백육십사 장입니다. 우리 찬양 후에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 우리 삼 절입니다. 마귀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길과 진리 되신 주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부활 생명 되시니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광고 한 가지만 드리면 <clears throat> 우리가 해마다 부활절 연합 예배에 참석했는데 이번에는 참석하지 않고 우리 본교에서 부활절 연합 예배를 드리는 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clears throat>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온 성도들이 함께 부활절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대가 찬양할 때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것이 첫째요. 둘째는 또 찬양대들이 또 열심히 준비했는데 격려하고 또 우리 지자 새로 왔는데 더 잘 감당하시라고 힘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부활절 칸타타 할 때 우리가 그 찬양 끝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하고 또 영광을 하나님께 올렸으면 좋겠고, 한 가지 덧붙여 말씀드리면 지금 위에 계신 분들 다 밑으로 내려오세요. 축도 마시고 다 내려오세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기뻐하고 축제 같은 예배와 칸타타가 되기를 바랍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복 내려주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